안녕하세요. 오늘은 겨울철 제철 식재료 중 하나인 고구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고구마는 그 자체로도 맛있고 영양이 풍부한 식품인데요, 노화 방지와 면역력 강화, 그리고 변비에도 도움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고구마의 효능, 올바른 조리 방법과 보관 방법, 그리고 고구마와 궁합이 잘 맞는 식품과 그렇지 않은 식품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1. 고구마의 효능. 고구마는 매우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 식품입니다. 첫 번째로 항산화 효과가 뛰어납니다. 고구마에는 비타민 A와 C가 풍부한데 이 두 가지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여 우리 몸의 노화 방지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고구마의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되어 눈 건강에 좋고 피부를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고구마는 장 건강에 매우 유익한 식품입니다. 고구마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의 건강을 돕고 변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고구마의 식이섬유는 장의 연동 운동을 촉진시켜 배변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또 식이섬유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이기 때문에 식이섬유를 많이 섭취할수록 장내 유익균 증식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구마는 소화가 잘 되고 건강한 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죠. 고구마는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되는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이유는 고구마에 포함된 천연 당분과 풍부한 식이섬유 덕분입니다. 고구마의 천연 당분은 흡수 속도가 느려 급격한 혈당 상승을 방지하고 식이섬유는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혈당 관리를 돕습니다. 고구마의 혈당 지수는 조리 방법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삶은 고구마의 혈당 지수는 약 46에서 50으로 낮은 편입니다. 반면 구운 고구마의 혈당 지수는 61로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잠깐, 여기서 혈당 지수, GI란 특정 식품이 혈당 수준에 미치는 영향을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식품을 섭취한 후 2시간 동안의 혈당 변화를 기준으로 0에서 100까지의 숫자로 표현됩니다. GI가 높은 식품은 섭취 후 혈당을 빠르게 상승시키고 GI가 낮은 식품은 천천히 상승시킵니다. 일반적으로 GI 지수가 55 이하일 경우 저 GI 식품, 56에서 69라면 중간 GI 식품, 70 이상일 경우 고 GI 식품으로 분류됩니다. GI가 낮은 식품은 혈당을 천천히 상승시켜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키고 체중 관리와 당뇨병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고구마는 이러한 이유로 혈당 조절에 유익한 식품으로 간주됩니다. 다만 당뇨 환자이신 경우 하루 100에서 150g 이하의 고구마 섭취를 권장드립니다. 또한 고구마에 포함된 칼륨은 체내 나트륨의 배출을 도와 고혈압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2. 고구마의 올바른 조리 방법. 그럼 고구마를 어떻게 조리해야 가장 맛있고 영양을 잘 살릴 수 있을까요? 고구마는 굽거나 찌는 방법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구워 먹는 방법은 고구마 본연의 단맛을 최대한 살릴 수 있고, 찐 고구마는 부드럽고 소화가 잘 돼서 소화 기능을 돕는 데 좋습니다.
구이 방법. 고구마를 구울 때는 껍질째 구워야 영양이 손실되지 않아요. 고구마를 깨끗이 씻은 후 알루미늄 호일로 감싸 약 180도의 온도로 40분에서 1시간 정도 구워주세요. 구운 고구마는 껍질이 바삭하고 속은 달콤하고 부드럽습니다. 찌는 방법. 고구마를 찔 때는 껍질을 벗기지 않고 고구마를 깨끗이 씻은 후 찜통에 넣고 약 30분 정도 찌면 됩니다. 찐 고구마는 부드럽고 단맛이 풍부해져 간식이나 식사 대용으로 적합합니다. 만약 더 건강하게 먹고 싶다면 고구마를 얇게 썰어서 고구마 샐러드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간단히 구운 고구마와 채소를 함께 섞고 올리브 오일과 레몬즙을 더해 상큼한 맛을 즐길 수 있죠. 3. 고구마의 올바른 보관 방법. 고구마는 보관 방법에 따라서 맛과 영양이 달라지기 때문에 올바르게 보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구마를 보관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습기와 온도입니다. 고구마는 너무 습하거나 차가운 곳에 보관하면 금방 상할 수 있습니다. 고구마를 보관할 때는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서 보관해야 합니다. 보통 10도에서 15도의 온도가 가장 이상적이에요. 고구마를 구입한 후에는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는 것이 좋아요. 고구마를 신문지나 천으로 싸서 보관하면 습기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만약 고구마를 냉장고에 보관하고 싶다면 비닐봉지에 넣어서 보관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다만 냉장고에서 너무 오래 보관하면 고구마의 질감이 변할 수 있으니 되도록 빠른 시일 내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4. 고구마와 궁합이 좋은 식품. 1. 닭고기. 고구마와 닭고기는 영양적으로 아주 잘 맞는 조합입니다. 고구마에는 풍부한 탄수화물과 식이섬유가 들어있어 소화를 돕고, 닭고기는 단백질이 풍부해 근육을 만들고 체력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고구마의 탄수화물과 닭고기의 단백질이 결합되면 균형 잡힌 한 끼가 됩니다. 또한 고구마는 비타민 A와 C가 풍부하여 면역력을 강화하고, 닭고기는 칼슘과 인이 풍부하여 뼈 건강을 돕습니다. 그래서 두 식품을 함께 먹으면 체중 관리에도 유리하고 근육 유지에 좋은 조합이 됩니다. 2. 시금치. 시금치와 고구마의 궁합도 아주 좋습니다. 시금치는 비타민 A, 비타민 C, 철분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한 채소로 고구마의 항산화 성분인 베타카로틴과 잘 어울립니다. 이 조합은 피부 건강과 면역력 증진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시금치는 소화에도 좋고 고구마는 장 건강에 유익하므로 둘을 함께 먹으면 소화 기능이 좋아지고 체내 흡수율도 높아집니다. 또한 시금치에 들어있는 엽산과 칼륨은 고구마의 칼륨과 시너지 효과를 내며 혈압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3. 토마토. 고구마와 토마토는 서로 궁합이 좋은 조합입니다. 고구마의 베타카로틴과 토마토의 라이코펜이 함께 작용하여 항산화 효과가 강해지고 피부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4. 견과류. 고구마와 견과류를 함께 먹으면 영양적으로 매우 좋습니다. 고구마는 풍부한 탄수화물과 섬유질을 제공하고 견과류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을 보충해줍니다.
함께 먹으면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고 심혈관 건강에도 유익합니다. 5. 고구마와 궁합이 안 좋은 식품. 1. 과일, 특히 포도, 바나나, 귤 등 단맛이 강한 과일. 고구마는 당분이 높기 때문에 과일과 함께 먹을 때 주의가 필요합니다. 과일에는 자연당이 들어있어 고구마와 함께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단맛이 강한 과일, 예를 들면 포도나 바나나, 귤과 함께 고구마를 먹으면 혈당 스파이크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일과 고구마의 궁합이 좋지 않은 이유는 소화 속도가 달라서 서로 잘 어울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고구마는 상대적으로 소화가 느리기 때문에 과일과 함께 먹을 경우 소화 불량이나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2. 우유. 고구마와 우유를 함께 먹는 것도 피해야 할 조합 중 하나입니다. 고구마에는 당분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 우유와 함께 먹으면 우유 속 단백질이 고구마의 당분과 결합해 소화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특히 고구마와 우유를 동시에 섭취하면 소화 불량이나 가스가 차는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구마를 먹은 후 최소 30분 정도는 다른 음식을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우유와 고구마의 궁합이 안 좋은 이유는 서로 소화되는 속도와 방식이 달라 소화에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3. 치즈. 고구마와 치즈를 함께 먹을 때는 소화가 느려질 수 있습니다. 고구마와 치즈의 조합은 고단백, 고지방 식품이어서 소화가 더디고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지방이 많은 치즈와 고구마를 함께 먹으면 체내 흡수 속도가 느려져 좋지 않습니다. 4. 고기와 기름진 음식. 고기, 특히 기름진 고기와 고구마를 함께 먹는 것도 피해야 합니다. 고구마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고 소화에 도움이 되는 식품인데 기름진 고기와 함께 먹으면 소화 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고기와 지방이 많은 음식을 고구마와 함께 먹으면 소화 과정에서 속이 더부룩해지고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기름진 음식과 고구마의 조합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6. 마무리. 오늘은 고구마의 효능, 올바른 조리 방법과 보관 방법, 그리고 궁합이 좋은 식품과 상극인 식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고구마는 그 자체로 매우 영양가가 높은 식품이면서 다양한 방식으로 즐길 수 있는 훌륭한 겨울철 제철 식재료입니다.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면역력도 강화해주는 고구마를 다양한 방법으로 요리해보세요. 특히 닭고기, 시금치, 토마토, 견과류와 같은 식품과 함께 먹으면 고구마의 영양을 극대화할 수 있고 과일, 우유, 치즈, 기름진 고기와 같은 식품과 함께 먹을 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어떤 재료와 함께 먹느냐에 따라 그 효과가 달라질 수 있는 고구마를 올바른 방법으로 드시고 고구마와 함께 건강한 겨울 보내세요. 항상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